안녕하십니까. 가톨릭 관동대의 김상진 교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100일인 100강의 영광스러운 자리에 쓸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15분이라는 짧은 강의 시간 관계로 바로 이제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얘기하고자 싶은 강의 주제는 혼자 있는 시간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 대부분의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합니다. 외로워하고, 그래서 외로움을 탄다, 이런 얘기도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에 발전을 합니다. 학교에 있는 시간은 다 같이 공부하고 다 같이 배우고, 친구들과 아니면 동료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은 서로의 생각을 공유는 하지만 자기의 생각이 개발되지는 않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전달을 해야 되냐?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일본의 이치로라는 메이저리거, 세계에서 최고의 활약을 발휘한 메이저리거 선수 이치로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일본 선수. 그 선수는 훈련이 끝나면은 물론 훈련은 모든 선수가 함께 하겠죠. 훈련이 끝나면은 감독의 방으로 가가지고 하루에 1000번, 2000번씩 스윙을 혼자서 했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누구와 함께 있는 시간, 함께 훈련하는 시간 마친 후에 자기만의 시간을 또 자기 개발 시간을 가진 겁니다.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나중에는 감독이 스윙 소리만 듣고 지금 스윙이 맞다, 좋다, 이렇게 서로가 그 소리를 듣고 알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혼자서 훈련을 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감독이 방에 있었지만 자기만의 시간이죠. 선수들과의 훈련이 끝나고 자기만의 시간을 통해서 자기의 스윙법을 개발하고 그래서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된 겁니다. 이렇게 또 하나의 이제 전달드리고 싶은 말은, 왜 함께 있는, 물론 함께 있는 시간에 즐겁고 행복한 일도 많이 있지만 혼자 있는 시간을 잘 사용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왜 그런 이야기를 하냐? 지금이 너무 시기적으로 어울리기도 힘든 시기도 맞지만 정말 이 이야기를 맨날 저는 단독자라고 얘기를 하거든 말입니다. 단독자의 시간을 가져라. 이거를 예전부터 학생들에게도 전달을 하고 이제 외부 강연이 있을 때마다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시점이 되니까 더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돼서 오늘 주제를 단독자로 정한 겁니다. 조금 지금부터 할 얘기는 약간 조심스럽기는 한데, 왜 혼자 있는 시간을 가져야 되냐라고 계속 주장을 하지만, 왜 다르게 얘기하면은 왜 함께 있는 시간이 좋지 않다, 좋지 않은 건 아니죠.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다 라는 것도 일맥상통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면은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A, B, C, D 모든 동료들이 다 그 사람을 좋아합니다. 싫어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사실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의 본 모습을 비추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뭐냐면 A라는 친구는 어떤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 친구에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B라는 친구는 어떤 모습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하면서 본인의 본 모습은 보여주지 않는다는 특성이 있는 거죠. 그게 함께 있을 때에 보는 좋지 않은, 제가 좋지 않게 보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시간은 그 사람과 함께 보내고 있지만 그 사람의 진실은 알지 못하고 이제 시간이 흘러가거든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있는 시간 또한 소중한 시간인데 헛되이 보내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함께 있는 시간은 서로 생각을 공유는 하고 있지만 내 생각이 개발되진 않습니다. 남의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가 맞다 틀리다 판단도 하고 제 생각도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어느 순간 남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되고 그게 꼭 내가 했던 생각처럼 착각을 하고, 이러한 것들을 선을 잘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간혹 요새 이제 학생들 또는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하다 보면은 어떤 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본인이 생각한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들어보면은 본인의 생각이 아니라 어느 기사 내지는 댓글, 유튜버가 한 말, 이런 것들이 되게 다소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걸 본인의 생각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것은 본인의 생각이라고 착각하는 순간 그것은 득이 되지 못합니다. 그 사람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 상황이 돼버린 거기 때문에 남의 생각은 주의해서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혼자서 내 생각을 하고 내가 어느 정도의 완성이 됐을 경우에 남의 생각도 듣고 그걸 듣고 내 생각과 다른 점을 구분하고 또한 내가 틀렸던 점을 보완하고 이렇게 생각들을 해야 되는데, 혼자 있는 시간이 없이 바로 함께 있는 시간들을 지내다 보니까 자기 생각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것 또한 굉장히 좋지 않은, 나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간혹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을 되게 많이 즐기는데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즐기냐가 되게 중요하겠죠. 이제 저희 한국체육학회 101인 100강에 이제 체육인이죠. 체육인으로서 전공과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이제 하겠습니다. 우리의 뇌는 음악을 들었거나 남의 기사를 보고 이럴 때는 뇌가 별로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아무 생각 없이 음악 듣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인터넷 서치하고, 그때 자기는 개발되지 않습니다. 그냥 정보를 얻을 수는 있고 좋은 노래를 듣고 마음은 편안할 수 있고 휴식은 얻을 수 있지만 그때 개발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사람이. 그럼 혼자 있는 시간에 음악을 듣는다. 물론 내가 음악을 만드는 사람이라서 음악을 듣고 아, 이 음악은 어쩌다 감상하면서 창의적인 생각을 한다면 내가 움직이겠죠. 근데 보통 그냥 음악을 듣고 쉬는 시간으로만 혼자 있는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결코 좋은 혼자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찾고 독서를 하고 공부를 하고, 너무 공부를 해라 이렇게 좀 고리타분한 얘기도 있지만 그 공부라는 시간은 혼자 있을 때밖에 못합니다, 사실. 그래서 어렵다고 하는 건데 혼자서 외우고 반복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어렵다고 하는 거는 혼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다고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느 순간 익숙해지고 이겨내고 혼자 있는 시간에 자기 개발을 하다 보면은 지금과는 다른 아주 성숙한 사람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수치가 남지 않는, 수치가 없는 것을 되게 어려워합니다. 사실 저희는 전공이 체육이지만 운동이야말로 되게 어렵죠. 내가 얼마만큼 늘었는지, 내가 오늘 웨이트 트레이닝을 했는데 얼마만큼의 내 근육에 영향을 줬는지, 얼마나 더 하면은 내가 원하는 상태가 됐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론적인 공부 같은 경우는 사실 시작하기도 힘들고 좀 어렵긴 하지만 그런 것들 느껴보셨을 겁니다. 수치가 있습니다. 수치가. 내가 오늘 영어 단어를 2개 외우면 내가 오늘 영어 단어 2개 외웠다고 2개가 더 늘어났고 내 뇌에서 이런 수치를 정확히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 구구단 외우죠. 오늘 나는 2단까지 외웠다, 4단까지 외웠다, 9단까지 외웠다. 정확한 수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어디까지 해야지, 얼마만큼 해야지라는 계획도 잡을 수 있고, 또 끝나고 난 후에 뿌듯함은 이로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물론 운동을 하고 난 후에 개운하고 몸도 가볍고 이러한 느낌도 운동을 하게끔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만큼 공부도 하고 나면 아, 내가 얼마만큼 늘었다는 수치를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행복한 일 중에, 자기를 개발할 수 있는 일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 다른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우리가 함께 있을 때는 같은 곳에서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생각을, 비슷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지만 그런 상황이 지나고 집에서 혼자 있을 때 다른 관점에서 다른 위치에서 그 무언가의 일을 생각하게 되면은 새로운 생각들이 간혹 들곤 합니다. 그러한 것들이 관점을 바꾸는 게 저희는 굉장히 창의적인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점점 이제 인구수도 줄어들고 이렇게 전염병 등을 통해서 혼자 있는 시간들이 더 많아지는데, 그것을 힘들어할 게 아니라 자기를 개발하는 시간으로 변화시키면 이 현상이 끝나고 난 뒤에 아무 생각 없이 혼자 있던 사람과 자기 개발을 했던 사람과는 천지 차이가 납니다. 같은 비슷한 수준의 지식을 갖고 있던 사람들끼리도 많은 차이가 들게 될 거고, 그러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분명 느낄 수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수치로 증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혼자 있는 시간에 자기 개발을 좀 더 하는 바람입니다. 물론 저도 혼자 있는 시간에 많은 것을 생각하고 공부도 혼자 하고 그러면서 많은 것을 얻고 그걸 정확히 무엇을 얻었는지 수치로 생각하고 다음번에 계획을 또 잡곤 합니다. 15분이라는 짧은 시간에 혼자 있는 시간을 즐겨라, 개발을 해라, 너무나 단순한 얘기지만 혼자 있는 시간, 단독자의 시간은 굉장히 우리 인생에서 큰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원생 여러분이 될지 대상자가 결혼을 했을지 안 했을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우리는 혼자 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학생 때, 원생 때는 혼자서 공부하고 혼자서 집에 있고 자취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 시간에 자기를 개발할 시간이 너무 많지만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고 가족을 꾸리고 점점 자기만의 시간은 없어집니다. 취업을 하면 직장 상사, 직장 동료, 결혼을 하면 가족들에게 보내는 시간들이 대부분이 됩니다. 그 말은 지금이 여러분들은 혼자로서 자기를 개발할 아주 좋고 소중한 시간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코 외로운 게 아닙니다. 혼자는 혼자 있는 시간에 자기를 개발해서 좀 더 발전해서 성숙한 사람으로 발전을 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외롭지 않습니다. 우리 혼자 있는 시간을 자기 개발 시간으로 꼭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노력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짧은 시간에 두서없이 이야기는 했지만 어쨌든 영광스러운 자리 감사드리고 우리 다 모두 잘 이겨내고 또 자기 개발도 열심히 하고 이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